안녕하세요. MC 섭이에요. 평범한 매점 음식은 지겹다. 우리들의 새로운 매점 레시피를 소개하는 시간. 매점을 부탁해.
Yeah, you and me and all that wine.
네, 그러면 매점을 부탁해 4화를 책임져 주실 두 셰프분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대신문입니다.
네, 저는 단대신문 편집장을 맡고 있는 커뮤니케이션 학부 김보미입니다.
저는 단대신문 정기자를 맡고 있는 경영학과 이용호입니다.
네, 오늘 두 분 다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게스트분이 둘 다 잘생기셨고 예쁘셨는데 먼저 저희 오른쪽에 여자분께서 만들어주실 메뉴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 짜파게티와 그 치즈가 입에서 녹는 진짜 짜치게 매점판 짜치봉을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왼쪽에 계신 잘생기신 이용호 아구분은 어떤 음식을 만들게 되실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군대 음식 간짜뽕과 스파게티를 섞은 간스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분의 음식 다 모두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음식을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Go go! 네, 각자의 메뉴를 다 가져와 주셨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요리 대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레시피를 보여주세요. 매점을 부탁해!
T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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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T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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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ttontail, Puppy, Astronaut, Badger, become superhero. I love all your skins. Where are you hiding now, my little Yordle? I wanna play with you today. Mushrooms flew up in my face.
와, 정말로 맛있어 보이는 두 요리가 완성됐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떡이 졌네요, 요리가.
네, 먹어야 돼.
맛있는데?
이게 엄청 고소하고 치즈랑 짜파게티랑 계란이랑 그 고소한 맛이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네네. 한번 이것도 이제 시식을 같이 해봐도 될까요?
네.
같이 옆에 놓고 같이 먹어봅시다.
네.
자, 이거는 소시지 한 입을 하나를 이렇게 들어서 같이 드셔야 됩니다.
네.
김치랑 같이 먹듯이.
맛있다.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좀 자극적이고 매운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자극적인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안 매우세요?
약간 근데 저는 매운 걸 좀 잘 못 먹는 편인데 조금은 매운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근데 맛있어요.
매운 게 싫으시면 간짬뽕 소스 절반이나 3분의 2만 넣으시면 돼요.
이 두 학우분이 시식을 해보셨으니까 어느 쪽이 더 맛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건 늘 먹던 맛이라서 이게 약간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네네.
저도 이게 더 좋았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두 표로 김보미 학우가 앞서고 있고요. 네, 그러면 두 학우분들은 이제 시식을 완료하셨으니까 나머지 평가단 분들이 오셔서 같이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우승자는 김보미 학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3대 1로 김보미 학우가 이용호 학우를 압도적으로 앞섰습니다. 네, 우승을 하신 저희 김보미 학우께는 저희가 매점 이용권 5,000원권을 드리겠습니다. 자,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보미 학우께서 우승을 하셨는데요. 우승 소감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네, 3대 1로 이겨서 너무 좋고요. 예.
네네.
아까 사회자님은 맛이 좀 짜다고 하셨지만, 예, 그래도 좀, 예, 맛있게, <laughs> 예, 예, 맛있게 한번 <laughs> 직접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네. 아, 네. 나중에 한번 제가 해먹어 보겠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오늘 비록 아쉽게 패배를 하셨지만 그래도 이용하고의 어떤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아쉽게 진 것이 제 표가 바로 저기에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혹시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네네.
네, 11월 3일에 발행되는 단대신문이 1400호를 맞아서 다양한 특집을 준비했어요.
네네.
예.
네.
네, 이게 00으로 끝나는 건 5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매우 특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중간고사가 3주 동안 휴관이었는데 그때도 저희 안 쉬고 되게 열심히 준비했었거든요. 약간 스포를 좀 하자면, 네.
네, 스포를 조금 드리자면 총장님 인터뷰, 그리고 10월 체전, 그리고 이제 각 학생 대표들의 축하 메시지가 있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말했는데. <laughs> 네, 네, 너무 많이 말했어요.
너무 많이 말했나요?
<laughs> 네, 아무튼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읽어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저희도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메뉴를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이 메뉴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또는 꼭 한번 만들어 먹어보고 싶다 그러면 바로 저희 디보이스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에서 다시 한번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화에 만나요. 안녕.